안녕하십니까. 인포마켓의 강용운 대표입니다. 저번에는 차트로 아직 오르지 못한 반도체 열 종목을 뽑아드렸는데 오늘은 비반도체 열 종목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반도체 위주로만 상승하다가 반도체가 잠시 쉬면 풍력 관련주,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주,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 이런 것들이 뭐 날아가고 있거든요. 많이 오른 종목도 좀 쉴 때 아직 오르지 못한 종목을 발굴하자는 취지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종목이 한번 조정을 받으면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뭐 조정받는 건 다반사고요. 심지어는 십 년까지 조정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차트를 잘 보고요. 육십 개월선에서 반등을 하면 다행이지만 백이십 개월선을 깨고 내려가는 종목들도 있거든요. 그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반등할 때 어떻게 따라가야 될 것인가, 그것도 잘 숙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HL만도죠. 만도가 HL만도 이름 변경된 겁니다. 잘 아시죠? 자동차 부품주인데 뭐 월봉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에 팔만 구천 원까지 갔었는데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게 이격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게 육십 개월선에 살짝 닿아서 지금 이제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단계인데요. 요거는 뭐 전형적으로 육십 개월선에 이격 조정이 끝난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대위아를 보면요, 자동차 부품하고 기계사업을 동시에 하는 회사인데 아직까지 계속 하락하기만 했습니다. 한때 뭐 만 구천팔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십일만 원까지 갔었기 때문에 거의 다섯 배가 오른 건데, 다섯 배 올랐을 때 이격이 가했죠. 육십 개월 이평선가에 이격이 가하면서 조정을 거의 이 년 동안 받았습니다. 그래서 육십 개월과의 이격이 이제 없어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개월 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단기 고점, 그러니까 전고점이죠. 아직까지 절반 수준이라서 뭐 반등을 하면 조금 더 갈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도 조금씩 턴하고 있거든요. 올해 예상 실적이 영업이익이 이천오백억입니다. 시총은 일조 육천억이기 때문에 뭐 아주 비싸지도 싸지도 않는 그런 상태 되겠습니다. 제룡산업인데요. 관계사인 제룡전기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차트를 보시면 한때 뭐 구천이백오십 원까지 갔던 게 쫙 빠져가지고 육십 개월 이평선도 하향 돌파하고요. 다시 육십 개월 이평선을 재도전한 게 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 그때 한번 도전해서 이격도가 조금 형성이 됐습니다. 다시 이격 조정이 시작돼서 지금 이제 육십 개월 밑으로 떨어졌다가 백이십 개월 선도 약간 하회했었는데 지금 상승 추세예요. 그렇지만 과거의 전고점, 과거의 고점 대비해서 아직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뭐 그 수준에 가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더 반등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하고 있습니다. 시총이 워낙 작은데요. 구백십이억인데 일단 이익은 납니다. 그 작년에 구십육억의 영업이익을 기록했고 올해 일 분기에 삼십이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거든요. 대한유화인데요. 아주 극적이었죠. 이천이십 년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그때가 뭐 육만 원 약간 초반이었을 텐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십일 년 재작년 이월 달에 거의 사십만 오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어마어마한 급등의 상-, 기록을 세운 건데 그 이후로 또 거짓말처럼 이격이 과하니까 이때는 육십 개월 이평선과의 이격도 가했지만 백이십 개월 이평선과의 이격도 가했거든요. 쫙 빠져서 백이십 개월 이평선을 하회했었습니다. 예, 지금 백이십 개월 이평선하고요, 육십 개월 이평선과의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데 그 지점이 강력한 매물벽이거든요. 정말 다시 한번 날아오르느냐 아니냐 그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때 이격 조정이 한번 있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또 두 번째 이격 조정인데 지금 실적은요, 작년에 이제 이천백억의 적자였고요. 영업 적자. 올해는 이제 영업 적자가 대폭 줄 거라고 예상이 돼 있는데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화학업체가 좀 이제 서서히 돌아선다고 하거든요. 한, 한국항공우주입니다. 한때 뭐 이게 엄청나게 올랐었죠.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갔었는데 이천십오 년에는요 십만 원까지 넘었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격이 가있죠. 그래서 뭐 이격 조정을 엄청나게 해서 한때는 거의 만 육천 원까지 빠지는 그런 비운의 종목이었는데 이천이십 년 삼월 달 기점으로 해서 서서히 오르다가 그러니까 작년 팔월 달에 육만 원을 넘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이격 조정이 시작돼서 이게 쭉 빠졌는데 이번에는 육십 개월 이평선까지 조정을 받지 않고 이십 개월 이평선까지 조정을 받은 다음에 다시 이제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만 원 초반을 여간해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육만 원 초반대에 매물을 어떻게 뚫느냐에 따라서 추가 상승이 결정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성광벤드인데요. 금속관 이음새 제조 판매하고요. 조선에서도 많이 쓰인다고 하거든요. 시총이 사천억밖에 되지 않고 이익에 비해서는 뭐 좀 저평가되어 있지 않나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올해 영업이익이 오백이십구억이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작년보다 훨씬 늘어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월봉 차트를 보면 잘 나가던 때가 있었죠. 육십 개월 이평선과 이익이 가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로 빠졌냐면요.
아예 백이십 개월선을 하향 돌파해요. 바닥을 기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이제 이 이십 개월 이평선을 타고 육십 개월 이평선 위로 올라왔고, 심지어는 백이십 개월 이평선도 돌파를 했거든요. 이게 지금 장기적으로 보면 조정을 굉장히 오랫동안 받았어요. 이 기간 동안 거의 뭐 이천십오 년에서 거의 뭐 이천이십이 년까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긴 조정 끝에 한번 상승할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뷰웍스를 보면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골프존에 들어가는 머신 비전 같은 거를 생산하는 회사인데요. 산업용으로도 쓰이고 이게 이제 머신 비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고성능 카메라를. 화소가 어마어마하죠. 이천십칠 년에 일월 달에 무려 뭐 칠만 사천 원까지 올랐었습니다. 육십 개월 이평선과 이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벌어지던 그 시점이었는데 거짓말처럼 이격 과다했을 때 이렇게 추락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칠만 사천 원 하던 게 삼분의 일 토막으로 내려앉았고요. 언제요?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 달에. 이후로 그냥 좁은 범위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어요. 꾸준히 영업 흑자를 내거든요. 작년에도 사백삼십칠억이고 올해도 사백이십팔억에 영업이익 흑자가 예상이 됩니다. 긴 조정이 이제 마무리된 시점이 다가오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잘 보셔서 좋은 회사니까 좋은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총이 삼천오백오십일억인데 퍼는 좀 낮습니다. 동종업체에 비해서. 그래서 외국인 지분율도 굉장히 높아서 지금 조정받았을 때 잘 생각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산인더스트리인데요. 이게 이제 신규 상장된 종목이라 월봉 차트가 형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 주봉을 봐야 되는데요. 삼만 육천 원까지 갔다가 쫙 빠져서 올해 일월 달에 이만 육백오십 원까지 빠진 다음에 이제 완전히 제한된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게 올랐다 하면은 얻어맞고 올랐다 하면 얻어맞고 있어서 두 번을 얻어맞았죠. 이렇게 실적을 보면요, 좀 좋아지고 있어요. 작년에 오백육억의 영업이익이 났고 올해도 경기가 안 좋은데 사백팔십억의 영업이익이 납니다. 전력발전 설비에서 정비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여기서 한 번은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Free cash flow는 계속 플러스이기 때문에 회사의 자금 관리는 신규 종목 치고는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루코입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요, 알루코는 한이 많은 종목이에요. 항상 이격에 가다하다 싶으면 과도할 정도로 이격 조정을 받았거든요. 이게 쫙 빠졌다가 오히려 백이십 개월 이평선 밑으로 갔다가, 그때가 이제 이천이십 년 삼월 달이었는데 뭐 거의 뭐 천 원대 초반으로 갔었죠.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한때 오천 원을 넘었었습니다. 이격이 가니까 여지없이 또 이격 조정이 시작되었고, 다시 백이십 개월 이평선 밑으로 처박았다가 조금 희망을 갖게 하는데, 워낙 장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오랫동안 조정을 받은 종목입니다. 시총은 삼천사백구십억 밖에 안 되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삼백사십억이 났고 올해는 일 분기에 백사십억 영업이익이 났기 때문에 작년보다 오히려 영업이익이 늘어나지 않겠나 이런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전기차 배터리 모듈 케이스도 공급 계약한다고 그러니까 재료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주가는 아직까지 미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세실업인데요. 이게 뭐 월봉 차트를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기었죠. 이게 최고점이 무려 이천십오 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인데 칠만 원까지 갔던 게 지금 뭐 완전히 내려앉아서 만 팔천 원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 조정 기간에도 보면요, 중간중간 이렇게 올라오면 여지없이 매물벽에서 얻어맞았습니다. 지금 시총은 칠천삼백억인데요. 영업이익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작년에 천칠백구십육억의 영업이익이 났고요. 올해도 천오백오십오억의 영업이익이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차트가 좀 이렇게 기고 있다. 이게 이것만 뚫으면 이게 이제 한 번쯤은 에너지를 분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잘 보셨죠? 이들 종목들이 흐름이 괜찮아요. 실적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 장기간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차트상 육십 개월선을 다시 회복해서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종목 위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잘 선택하셔서, 어, 비반도체에도 훌륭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